네, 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은 구센 차량이고요. 8500, 2400, 2500 사이즈로 윙바디를 제작을 했고요. 밤색의 맥스 구센 차량이죠. 한중 특장에서 가변축을 장착을 했고요. 앞바퀴는 295 사이즈고 뒷바퀴는 265. 이 차량은 완전 기본형 차량으로 이렇게 8500 사이즈. 네, 가변축도 알루미늄으로 장착을 해드렸고 공구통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네, 뒷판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장착이 되어 있죠. 내부 보시면 이렇게 게이트 쪽에 2트랙 한 줄, 날개 쪽에 2트랙 한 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대거리는 뒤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등 뒤쪽에 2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앞판도 지금 아연판 3T가 들어가 있어요. 앞판이 이제 얇게 들어가면은 앞판이 뚫리는 경우가 있어서 3T로 교체를 했습니다. 바닥판은 아연판 4T 장착이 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갈빗대 간격은 250 간격, 250 간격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스프링 타입이고요.
구센은 뭐 다들 뭐 좋아하시죠, 차주분들이. 보시면 가변축 리모컨, 실내 내부 이렇게 널찍하게. 타타 대우의 특징은 내부가 좀 편안하다는 거, 넓고 키도 마찬가지로 스마트, 그리고 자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워낙에 차가 깔끔하고 이쁘니까 널찍하죠. 차가 굉장히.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널찍합니다. 이렇게 해서 구센 윙바디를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중특장 빡대리였습니다.